まともに始めなさいよ。
뭐야 이건?
どうも忍者スレイヤーです。
1, 2, 3.
살려주세요.
저 새끼 죽여!
아, 잠깐만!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좋아, 너!
남자답게 덤비라!
도동동작!
그럼 이번엔 내 차례다. 기온!
1, 2, 3.
콤보!
어이가 없네.
오케이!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! 받아라!
갑니다!
각오해라 꼬맹아!
배달의 민족 주문.
헬리콥터, 헬리콥터!
정신을 만들어주겠다.
다 덤벼라, 다 덤벼라.
오케이.
한번 볼까?
꼬우면 와서 직접 하라고 해!
저기다!
이거나 먹어라!
잡아라!
바카모로가!
1, 2, 3.
어이가 없네.
야. FBI open up.
이놈 용서 못한다.
順天と反転、挙式、紫。
나랑 싸울 상대는 누구지?
냥냥꼬치!
너 이리 나와. 뭐야? 반동이다!
이기라!
야, 이 개!
아, 미안. 정말 미안해.
필요 없어! 탱글탱글 브레지도 엔젤스타!
나니?
Oh my God!
혼자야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감히 두 사람이
비벼? 존나 비벼!
비켜! 안 되겠어! 씁시다!
획득 없네요!
닥쳐!
승부는 이미 끝났다.
예.
일어서, 일어서!
Ayo, what the fuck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너 이리 나와.
마카세로! 이렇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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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장난은 이제 끝이다!
어? 뭐야 이건?
You're the last one. 내 상대로 어떤 놈이 올 건지 정말 기대가 되는군.
게이!
실례합니다.
나가버려! 당장 여기서 나가!
저는 언제나 공정한 거래를 지향합니다. 이번처럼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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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평범한 회사원입니다.
요청 잘해? 어이가 없네.
뭐요?
옆에.
에?
뭐에 그런 공장이었는지 감이 안 잡히네. 헛된 희망은 싫어요.
私にもわからん。
없어요.
빰빠카빰!
에이.
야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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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待て、シバシバ
Oh my God!
어이가 없네.
실수를 복귀해봐야겠어요.